어떤 교회가 진품교회인가요? 진품교회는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공동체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주님의 그 어떤 책망도 받지 않은 교회였습니다. 오히려 주님의 칭찬만 받은 교회입니다. 주님은 그들의 무엇을 칭찬하셨나요? 바로 말씀입니다. 그들은 다른 교회들에 비해서 비록 적은 능력을 지닌 공동체였지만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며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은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너를 지켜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교회가 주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빼앗기면 그때부터 짝퉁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소아시아 7 교회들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시면서 매 끝자락에서 반복적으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세상의 소리, 사람의 소리가 너무나 달콤하고 요란하다 보니 정작 들어야 할 주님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듣지 못하면 영적인 기갈을 경험합니다. 건강한 말씀을 들어야 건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고 건강한 믿음이 있어야 건강한 섬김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빼앗기면 모든 것을 빼앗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에게서 말씀을 빼앗고자 언제나 말씀을 공격하고 말씀을 왜곡시켜 왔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주님의 말씀을 정확히 들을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진품 교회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정확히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뚫린 교회입니다. 그 귀가 없으면 모두가 짝퉁 교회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이 기뻐하시는 진품 교회는 참회가 살아있는 교회 공동체입니다. 성 어거스틴의 말처럼 우리는 모두 선애로의 경향성보다는 악애로의 경향성이 더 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주님께서 지상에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말씀하신 첫 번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참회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지상교회는 천상교회와는 달리 양과 염소, 알곡과 가라지가 여전히 공존하는 공동체입니다. 무엇보다 지상교회 현장은 성도를 무너뜨리고자 하는 사탄의 달콤한 미혹과 교활한 공격이 끊임없이 불화살처럼 날아드는 곳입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하며 주님 앞에서 영적인 자기 혁신과 거룩한 자기 변화를 추구하지 않으면 한순간에 모두가 짝퉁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하여 참회를 촉구하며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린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는 회개하지 아니하면 촛대를 옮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발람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랐던 버가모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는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행음과 우상 숭배를 자양하는 두아디라 교회를 향하여서는 회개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네 행위대로 갚아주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떤 행위의 온전함이 없었던 사데 교회를 향하여서는 회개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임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정이 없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는 책망하고 징계하노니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고 권면하셨습니다. 짝퉁 교회에는 참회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언제나 옳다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짜 짝퉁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이 원하는 진품 교회는 승리가 살아있는 교회 공동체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으로 인해서 교회는 언제나 승리를 경험합니다. 요한계시록 전체가 던져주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는 주님의 교회는 반드시 모든 악과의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그 표상이 바로 이미 승리한 천상교회입니다. 그래서 일곱 교회를 향한 메시지 마지막마다 주님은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축복은 생명나무, 생명의 관, 감추었던 만나와 흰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와 새벽별, 흰옷과 생명책의 기록, 성전의 기둥과 새 예루살렘의 축복, 하늘 보좌의 축복입니다. 여기서 이기는 자는 어떤 특정 개인을 칭하는 말이 아니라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성도들, 즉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교회 공동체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천지 이만희는 갑자기 이긴 자가 곧 자기 자신이라고 가르칩니다. 사도 요한과 일곱 교회에 보내진 사자들도 다 배도하였고 오직 자기 자신만이 교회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보내신 참목자 보혜사라는 것입니다.
승리한 교회가 차지할 영광을 자기 자신이 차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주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진품교회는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진품교회는 참회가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진품교회는 승리하는 공동체입니다. 너희가 주님의 거룩한 성전임을 알지 못하느냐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 모두를 이 시대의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모두 짝퉁이 아닌 진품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